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 정말 잘 오셨어요. 네, 매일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또 시간이 없으시니까 가끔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진짜 종자 좋은 아이들, 네, 그리고 요즘 또 인기 많은 아이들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잘 봐주시고요. 그런 아이들 또 보시면서 얼굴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떤 아이인지, 네, 이렇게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그럼 영상 얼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프랭크입니다. 자, 요즘 프랭크가 또 인기가 엄청 많아요. <laughs> 네. 자, 요렇게 프랭크 붉은 느낌의 색감과 요 금 발현이 일단 굉장히 예쁘죠. 근데 요 아이 여기 가시 부분에 살짝, 네, 여기 상처 있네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층수도 괜찮고요. 일단 색감 자체가 정말 잘 나와 있는 프랭크 아이입니다. 프랭크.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한 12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얼굴 사이즈가 작은 얼굴이 아니에요. 속립장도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면서, 자, 요 아이가 프랭크입니다. 가격은 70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981번은요, 네, 연꽃 몰게인입니다. 요 아이도 굉장히 유명하죠. 자, 근데 제가 유튜브로는 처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자, 말 그대로 너무 예쁘네요. 진짜 연꽃 모양처럼 나와 있어서 연꽃 몰게인인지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요 잎장도 보시면 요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모양 자체도 너무 예쁘고, 특히나 색감이요, 이렇게 붉은 느낌도 나면서 이런 복륜의 형태와 약간 색감이 좀 다채로운 그런 느낌이에요. 자, 굉장히 예쁩니다. 자, 요 연꽃 몰게인 층수도 좋고요. 잎장 도톰한 거 보세요. 제가 천천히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요, 자, 요 아이도 크기가 거의 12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981번입니다. 너무 예쁜 연꽃 몰게인 금입니다. 이 아이 얼굴, 자, 한번 잘 봐주세요. 어떤 아이인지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가격은 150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982번은요, 소정먼디 아입니다. 먼디인데요. 소정먼디 아이고요. 약간 전체적으로 좀 녹을 진하게 가지고 있는데 속에 보시면 속잎장에는 조금 더 화려하게 금 발색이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뿌리 있고 사이즈가 한 8cm 정도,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완전히 잎장이 이렇게 탄탄하게 빵빵하게 차오르지는 않았는데요. 뿌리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20만원 소개하겠습니다. 983번은 설백입니다. 요 설백도 녹 진하게 나와 있는데 복륜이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이 되고 있네요. 자, 진한 녹, 정말 말 그대로 녹과 함께 이렇게 가장자리로 복륜이 정말 백복륜, 너무 뽀얗죠. 정말 눈처럼 하얀 그런 복륜이 나와 있는 깨끗한 금 형태의 설백이고요. 자, 이 아이 얼굴도 이렇게 잘생겼어요. 얼굴 반듯하게 잘생겼고 지금 여기 실뿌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핑크빛으로 굵직하게 실뿌리도 건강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설백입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 5만원에 드리고요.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커팅한 윗머리이기 때문에 뿌리 내려서 키우시면 확실히 다를 거예요. 자, 이 아이 983번입니다. 984번은 보석이고요. 자, 보석 마리아금, 원종 마리아금이라고도 불립니다. 자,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녹을 굉장히 좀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점점점 금이 돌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완벽하게 금이 나왔어요. 여기 아랫부분에 맨 끝에 잎장 보시면 녹이 좀 진하게 나와 있죠. 몸에 녹을 가득 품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크는 성장 속도라든지 그런 부분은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laughs> 만족하시고 금 형태도 이렇게 깨끗하게 정말 잘 나와 있고요. 네, 무엇보다 층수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아랫부분부터 해서 보이시죠? 여기 하나, 여기도 맨 끝에 잎장부터 해서 층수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보석이에요. 이 부분 충분히 커팅 가능한 사이즈고요. 자, 이 아이는 얼굴 크기는요, 한 13cm. 네, 얼굴 크기는 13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15만원 드릴게요. 985번입니다. 아베마리아금입니다. 아베마리아도 제가 유튜브로 처음 소개를 해드리나요? 따로 연락 주셔서 보여드린 아이들은 있는데 제가 유튜브로는 이렇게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자, 아베마리아 하면 또 이런 잎성이 너무나 멋있죠. 지금 보시면 잎성 자체가 자, 이렇게 또 안 재볼 수가 없죠. 크기가 한 4cm 정도 나옵니다. 잎장 요 넓이만 해도 4cm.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요런 환엽의 잎성 가지고 있는 그런 멋진 창금인데요. 자, 금 형태가 그렇게 막 화려한 금은 아닌데 또 요런 아이들이 보시면 약간 좀 묵직하게 무게감 느껴지면서 너무 멋있죠. 창금. 자, 요런 부분 또 금도 잘 들어가 있어요. 속에도 계속 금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아이는 40만원에 네, 보여드리고 있고요. 크기, 얼굴 길이 사이즈는 한 13cm 정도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워낙에 잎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사이즈가 엄청 커 보여요. <laughs> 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자, 요 아이 985번입니다. 986번은 맥라이징금입니다. 자, 제가 뭐 유튜브 오픈 영상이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맥라이징금 아이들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요 아이도 색감 자체 굉장히 예쁘고요. 핑크빛이 싹 물이 좀 들어있으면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복륜도 이렇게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인 복륜의 느낌이 굉장히 네, 좋아 보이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가 한 10cm, 정확하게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맥라이징도 그렇고 특히 연꽃몰게인 요런 아이들 한번 네, 구경해 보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986번이고요. 요 아이는 맥라이징 35만원 드리겠습니다. 987번이고요. 원종 몰게인입니다. 자, 요 아이도 뿌리가 살짝 나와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근데 특히 요 아이는 손톱이 이렇게나 붉게 또 나오네요. 잎장 끝부분에 아주 빨갛게 선명하게 물이 들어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중간에 보시면 녹과 함께 복륜의 형태가 선명하게 보여지는 그런 원종입니다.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돋보이네요. <laughs> 돋보일 정도로 굉장히 예쁜 색감 표현을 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한 7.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살짝 있는데 아직 활착을 하지 않은 단계라서 자, 잎장은 이렇게 아직 잎장이 좀 마른 그런 형태니까요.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뿌리 있으니까요. 금방 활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아이는 7만원 드릴게요. 988번입니다. 소정먼디 한 아이 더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요 소정먼디도 굉장히 종자 좋고 멋진 아이죠. 이 아이는 앞서 보여드린 아이보다는 조금 더 전체적인 금 색감 자체가 완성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고요. 그리고 잎장수라든지 그런 부분이 확연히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수형적으로는 정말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금 형태도 보시면 속잎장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복륜이 뚜렷하게 나와 있는 소정입니다. 자, 이 아이는 뿌리 완전히 내려서 뿌리 이렇게 잘 내려져 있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잎장에 이렇게 끝부분에 상처가 한 여기도 살짝 보이고 맨 끝부분이에요. 여기도 살짝 좀 보이네요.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자, 소정 먼디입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 아이 30만원 드릴게요. 989번입니다. 블랙탑이에요. 자, 요 블랙탑 금. 와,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블랙탑만의 약간 좀 자연스러운 색감이 굉장히 잘 묻어나면서 특히 입성이 또 이 아이는 너무 좋아요. 제가 그 전에 블랙탑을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그전에는 아이들이 다 자연자구거든요. 자연자구라서 아무래도 크면서 요런 잎장 모양이 서서히 만들어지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커팅한 윗머리예요. 커팅한 윗머리이기 때문에 이미 잎장이 이렇게 환엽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크면서 아주 예쁜 대품으로 갈 수 있는 네, 그런 블랙탑입니다. 이미 잎장 자체가 환엽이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사이즈 9.5cm, 크기는 9.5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뿌리 잘 내렸어요. 뿌리 이렇게 새 뿌리로 해서 탄탄하게 잘 내려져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속에 나오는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네요. 989번이고요. 18만원 드리겠습니다. 990번입니다. 안동먼디 금무지 아입니다. 자, 금이 이렇게 살짝씩 묻어있는, 그리고 층수 괜찮아요. 층수 괜찮기 때문에 적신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고요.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금무지인데 이제 금이 잘 들어있는지. <laughs> 네. 근데 뭐 잘 들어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이제 거의 무지거든요. 무지인데 살짝씩 이렇게 금의 형태가 나와 있고 몸속 자체에 이제 금에서 나온 무지라는 거, 그 점에 좀 의미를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여러 번 한번 커팅을 해보시고 금을 꼭 찾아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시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자, 요 안동 먼디 금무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서 금이 살짝씩은 요렇게 묻어있는 정도입니다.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11cm 확인되고 있고요. 2만원 드릴게요.
991번입니다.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자, 이 아이는 뿌리 단단하게 탄탄하게 잘 지금 내려져 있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층수 보시면서 잎장도 한번 보세요. 통통하게 잎장 굉장히 살이 차오른 그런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쁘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14cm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네요. 14cm의 얼굴. 자, 금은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10만원 소개하겠습니다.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992번은 보석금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군생이에요. 적심하고 지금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적심하고 나온 얼굴 같아요. 자, 자구가요. 여기 얼굴 하나 있고요. 뒤편에 보시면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고요. 자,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는데 이 얼굴은 지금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3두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지하고 녹하고 살짝 섞여져 나오고 있는데 소개가 아예 보이지가 않아서 저도 확인이 조금 어렵네요. 자, 지금 요 두 아이 지금 총 3두 나오죠. 요 3두 통째로 드리는데요. 5만원에 소개하겠습니다. 요 아이 얼굴 같은 경우에는 8.5cm 정도. 네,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네, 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뒤편의 아이는 조금 더 작아 보입니다. 자, 이 아이 5만원 드릴게요. 993번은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자, 요 제이드스타 밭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진짜 예뻐요. 색감이 약간의 핑크빛이 많이 도는 그런 느낌이고요. 자, 돌기도 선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가 왜 밭에 <laughs> 심어져 있는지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노란 요렇게 줄 보이시죠? 처음에는 요런 줄이 보여가지고 뭔가 조금 변이가 오는, 제이드스타에서 좀 변이가 오는 아이인가 싶어서 저희가 따로 키우고 있던 아이예요. <laughs> 근데 이렇게 이만큼 키웠는데 뭐 특별한 그런 사항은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이렇게 밭에 <laughs> 심어져 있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자, 이 아이 오늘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13cm, 사이즈 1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993번입니다. 994번입니다. 콩마리아 금이고요. 자, 이 아이 여기 얼굴 보시면 약간 철화로 조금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철화로 살짝 진행이 되어 보이는 그런 얼굴이고요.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여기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밑에서 자, 이렇게 자연자구 하나 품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인 색감이라든지 크기, 사이즈는 굉장히 좋고요. 근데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모양 자체가 약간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14cm. 자, 크기는 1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994번이고요. 3만원 드릴게요. 995번은 원종 몰게인입니다. 자, 이 원종 몰게인 잎장이 엄청 이렇게 환엽으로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아래층까지 이렇게 층수도 한번 보시고요. 근데 위에서 보시면 여기 왼쪽 부분에 살짝 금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온 부분이 있어요. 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서 요 아이 사이즈는 한 8cm, 7cm 나옵니다. 자, 정확히 7cm 나오고 있고요. 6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996번이고요. 몰게인금입니다. 자, 요 몰게인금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도 좋고 특히 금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데 특히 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요 얼굴이 보시면 점점 점점 속에 이런 복륜이 좀 선명해 보이지 않나요? 조금 더 복륜의 느낌이 더 강하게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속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해볼 만한, <laughs> 네, 해보고 싶은 그런 아이네요. 자, 몰게인. 예전에 몰게인 엄청 인기가 많았는데, 그죠? 지금은 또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를 저렴하게 또 품으실 수 있잖아요. 자, 이 아이 사이즈가 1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몰게인 자체도 워낙 예쁜 금이기 때문에 모양이라든지 수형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저렴하게 한번 품으셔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자, 이 아이 7만원입니다. 997번입니다. 마릴린금 자구예요. 자, 요 자구는 아직 뿌리는 이렇게 보이진 않네요. 뿌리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여기 얼굴 보시면 금 상태는 괜찮습니다. 자, 여기 살짝 녹이 좀 나오긴 했지만 속에 이게 확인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안쪽, 맨 안쪽에 속에 보시면 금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되고요.
자, 얼굴도 괜찮아요. 자, 요 아이 가격 4만원, 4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7cm 정도, 7.7cm 살짝 넘어가네요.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4만원입니다. 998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이고요. 요 아이 오늘 가격 대비 정말 좋습니다. 금 형태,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아메스트로금. 자, 뿌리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나 있는, 네, 아이인데 완전히 활짝까지는 아니고요. 뿌리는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태의 아이고요. 자, 얼굴도 아주 좋고 특히 금 발현, 복륜이 선명한 게, 자, 한엽의 입성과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커팅한 머리일 것 같아요. 자, 커팅한 머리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 오늘 5만원 소개를 해드릴게요. 득템하시고요. 자, 오늘 이 아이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건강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